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이번 상은 일본판 12주년 이벤트 스테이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천하통일의 길이라는 이제 그런 이제 주제로 스테이지가 5개 나왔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중요하다 보다 이제 새로운 시스템인데, 우리가 레전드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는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돈이 들어오고 적을 쓰러뜨릴 때마다 또 돈이 들어오죠. 그래가지고 이제 돈을 가지고 캐릭터를 뽑아서 적성을 밀어버리는 이제 그런 게임인데, 2차원 콜로세움에서 이제 새로운 형태의 이제 시스템이 들어옵니다. 그게 이제 뭐냐면은 그때 돈이 5만 원이 딱 주어지고, 한국판도 나왔어요. 돈이 5만 원이 딱 주어지고 5만 원 안에서 캐릭터를 뽑아가지고 이제 적성을 밀어버리는 이제 그런 스테이지예요. 근데 이제 저는 그게 되게 재밌었어요. 재밌어가지고 야, 이거 괜찮은데? 참신한데? 그랬었는데 그게 이번에 12주년 천하통일의 길에서 그게 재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첫 번째 스테이지랑 두 번째 스테이지 보면은 이제 이게 이제 쭉 있어요. 여기를 이제 클리어를 하시면은 뭐 보상도 좋지만, 근데 한 번, 여기 세 번 했네. 근데 이게 이제 클리어하면은 이제 보상도 좋지만 이제 중요한 게 뭐냐, 군자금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그럼 제가 지금 군자금이 14만 8,780원인데 군자금이 계속 누적이 됩니다. 노가다 할 때마다 계속 쌓여가지고 요 군자금을 가지고 요 한도에서 캐릭터를 뽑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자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많은 캐릭터를 뽑을 수 있으니까 유리하겠죠. 그래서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시간 날 때마다 접속을 하셔가지고 요렇게 색깔이 변한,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그 좀비 습격과 좀 비슷하죠. 좀비 습격이 요런 식으로 색깔이 이제 변한 스테이지가 나오면은 들어가면 이제 좀비가 습격하는 거고, 여기서는 요렇게 이제 색깔이 변하면은 이거는 전쟁 상황이에요. 들어가서 클리어를 해야 돼. 그러면은 군자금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난이도는 어렵지 않습니다. 난이도는 되게 쉬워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색깔이 변한 이제 전쟁 상태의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하면은 군자금이 더 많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꼭 저기를 클리어할 필요 없습니다. 다른 스테이지를 클리어해도 돈이 들어오긴 들어와요. 여기가 더 많이 들어와서 그렇지. 자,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들어와서 하셔야 돼. 시간 날 때마다. 이게 돈이 모자르면은 나중에 굉장히 고생합니다. 460원 들어왔죠. 460원. 자, 그러면은 이제 14만 9,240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다 이제 여기도 다른 스테이지도 클리어할 때마다 돈이 들어오는데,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이성 마지막 이제 보스가 나와요. 보스. 이제 안 보이는 보스가 나오죠. 얘가 반역의 전국 마왕 식전 신장?
직전 신장. 근데 이게 일본의 그 정서가 좀 들어간 용어이기 때문에 그 번역이 이렇게 막 깔끔하게는 안 되네요. 얘 보니까 하데스가 이렇게 있죠. 하데스가 얼굴, 잘생겼어요. 하데스. 아주 귀여워요. 근데 얘가 떠있는 적인데 무시무시한 게 뭐냐? 움직임 멈춘다. 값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무섭습니다. 날려버린다 무효. 그러니까 뭐냐? 얘는 전진만 해요. 계속. 넉백이 되는 경우도 있긴 한데 날려버린다 매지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얘 체력이 어마어마하고 막 쭉 압박해서 들어옵니다. 이게 무서워 이게. 그리고 열파 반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열파 쏘는 캐릭터를 가지고 가기가 굉장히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가지고 가는 캐릭터가 일단 근데 얘 되게 좋은데? 고양이 베이비? 이거 본계도 사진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사이토? 여기 악마가 또 나와요. 악마. 악마가 장몹으로 나오는데 좀 까다로워요. 그리고 떠는 적한테 강한 오랜만에 갖고 왔습니다. 세이버. 그리고 이게 너무 좋아요. 근데 이나자이 같은 경우는 쿨 타임이 길어가지고 여기서 쓰기가 적절치 않습니다. 자, 스나이퍼 끼고, 지금 잘 안 들릴 텐데 이거 전투 개시하면은 이게 나팔 소리가 이렇게 나는데, 그러니까 이제 진군 나팔입니다. 진군 나팔. 근데 이거 역사적 고증을 거친 소리 같기도 해요. 근데 저런 소리 들으면은 진짜 그 전쟁에 나가 있는 그런 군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무서울 것 같아요. 그 다큐멘터리라든지 그런 이제 그 유명 영화 보면은 그 총알이 막 날라오고 화살이 날라오는데 뛰어나가잖아 그냥 막. 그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끔찍합니다. 전쟁은 일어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나지 않으려면은 막강한 군대를 가지고 있어야지. 아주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으면은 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옛날에 어떤 그 종교에서 그 종교에 이제 그 종교 활동하는 사람들은 그 집총 거부라는 걸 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집총 거부가 그 총을 잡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총 잡는 것을. 그러니까 왜냐? 총은 사람을 이제 살상하기 위한 이제 그런 도구라고 하죠. 나는 이거를 잡을 수가 없다. 나는 사람을 해할 수가 없다. 이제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그 군대에서 집총 거부를 했어요. 근데 그러면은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징집 거부를 하는 거예요. 징집 거부. 나 군대 안 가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사회적으로도 문제가 많이 되고, 그래서 그 군대 안 가겠다고 하고 대신에 이제 깜빵 간 사람들이 옛날에는 꽤 많았습니다. 지금은 그 대체 복무를 한다고 해요.
군대를 그 자기 신념 때문에, 자기 양심 때문에 도저히 도저히 총을 잡을 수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군대 가는 대신에 뭐 다른 일을 뭐 이제 한다고 제가 이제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 뭐 신념이 그렇다면은, 아 근데 <clears throat> 그 좀 그렇지 않나? 진짜 전쟁이 나가지고 적군이 막 오는데 그럼 혼자 뭐 도망갔을 건가? 조금 그런 생각도 좀 들고. 제 예전에 한국 영화 중에 아주 그 유명한 영화인데 명량이라고, 명량. 그 1000만 관객이 이제 본 영화죠. 그 이순신 장군의 그 명량 대첩을 영화로 만든 건데, 거기에 영화 딱 시작하자마자 굉장히 아주 눈길을 끄는 그 장면이 있어요. 뭐냐면은 스님들이 그 영화 속에서 스님들이 딱 이제 그 칼하고 창을 짚고 그 왜군들하고 싸우려고 이렇게 이제 모여 있는 그런 장면을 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불교 같은 경우는 그 살생을 금지하는데 그 인간만이 아니라 모든 동물을 이제 그 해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죠. 종교에서. 그런데도 이제 나라가 위급하니까 이런 뭐 창이라든지 이제 칼을 들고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이는 걸 이제 제가 영화 속에서 보고, 아 실제로 그 의병대장 많잖아. 그 서산대사라든지 있기 때문에. 근데 그 나라가 위급 좀 그 위태로우면은 그 아무리 자기 신념이라든지 뭐 그렇다고 해도 그 총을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이제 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뭐 그 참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어려운 주제였어요. 그래 참 아주 말하는 것도 참 조심스럽고. 아, 지금은 이제 그 문제가 해결이 됐어요. 뭐 해결됐으니까 군대 가기 싫은 사람들은 뭐 다른 대체 복무하면 되고. 다행입니다. 다행. 자, 이렇게 이게 얘가 지금 요 그 전국 무신이 무서운 게 그 매즈 넉백이 안 들어간다는 거. 아, 그러니까 밀려 날려버린다, 매즈가 안 들어간다는 그게 굉장히 까다로워요. 아, 이제 악마 안 나오네? 악마 안 나오죠. 아, 그리고 이제 곧 크리스마스인데 제 사촌 동생이 갖고 싶어하는 그 장난감이 있다고 해요. 요즘 내가 또 몰랐는데 무슨 반려동물, 그러니까 로봇 반려동물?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대. 가격이 근데 너무 비싸. 30만 원. 아, 진짜 그건 내가 해줄 수가 없네. 미안하지만 아무리 참 아주 사랑스럽고 그 귀여운 조카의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해도, 아, 30만 원짜리, 아, 그래서 오늘 합의 봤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진짜 합의 봐가지고 그 은행으로 제가 용돈을 입금하는 걸로 그래서 오늘 깔끔하게 입금했습니다. 입금 완료. 딱 스마트폰으로. 아, 좀 뿌듯하네요. 깔끔합니다. 개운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제 일본판 12주년 전국 통일의 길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국판에도 나올 것 같은데 이 시스템이 적어도 시스템은 나올 것 같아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또 제가 좋아하는 또 노가다를 하면 할수록 또 유리해지고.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